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코인입니다. 안녕하세요. 3년 만에 10억을 달성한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이더리움 ETF 승인이 되면 가장 크게 상승할 코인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올해 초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서 짧게나마 불장이 왔었죠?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될 수 있게 가장 큰 공을 세운 곳이 바로 블랙록과 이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자산운용사들입니다. 이번 이더리움 ETF도 그레이스케일이 가장 많은 공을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그레이스케일이 보유한 비트코인 수량이 현 상장사 중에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캄 네트워크에 따르면 현재 그레이스케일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48만 7천 개, 약 210억 달러, 한화로 따지면 30조 가까이 되는 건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물량이죠? 비트코인 물량도 어마어마한데 지금 그레이스케일의 이더리움 거래량 자체도 현물 선물 다 합쳐서 230억 가까이 됩니다. 비트코인 물량만큼 이더리움으로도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더리움 물량이 많다 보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코인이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을까요? 저번 비트코인 ETF 승인 때 가장 크게 수혜를 받았던 코인이 바로 이 만트라 코인이었죠. 1월에 비트코인 ETF 승인 소식이 나오자마자 2000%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30원도 안 했던 코인이 1440원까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 만트라 코인이 왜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서 큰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었는지 아셔야 합니다. 비트코인 ETF를 주최했던 게 블랙록이었죠. 당시에 RWA 코인들이 큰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이 만트라 코인 자체가 코스모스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도 하고 있지만 실물자산 토큰화, 즉 RWA 환경에서 큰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체인 자체도 이더리움 체인, 즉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큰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 코인인 이더리움에서 파생이 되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면서 이더리움 ETF도 곧 승인이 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면서 큰 상승을 만들었죠. 비트코인 ETF 승인을 통해 크게 수혜를 받았던 만트라 코인을 몰라서 수익을 못 냈더라면 이번에는 이더리움 ETF를 통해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코인을 미리 아셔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보셔야겠죠? 자, 그 코인은 바로 문리버 코인입니다. 이 문리버 코인이 2000% 상승을 했던 만트라 코인처럼 왜 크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만트라 코인과 마찬가지로 문리버 코인도 이더리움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더리움과의 호환성과 쿠사마의 실험적 특성을 결합해 개발자와 사용자 모두에게 유용한 플랫폼을 제공을 하죠. 이 쿠사마가 뭔지 궁금해 하실 텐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폴카닷 기술을 기반으로 구축된 네트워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블록체인이나 애플리케이션을 실험하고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인데 보통 새로운 코인을 만들려면 10개 중 7개 정도는 이더리움 생태계를 기반으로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은 새로운 코인을 생성하려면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럼 이 문리버 코인이 추구하는 쿠사마 네트워크에서의 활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조금 어렵나요?
간단하게 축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새로운 코인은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만들어져야 하고 블록체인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요소가 쿠사마 네트워크이며 이 물리버 코인은 쿠사마 네트워크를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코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럼 물리버 코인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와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이지만 블록체인의 성공 핵심 지표는 바로 채택률이죠. 물리버는 네트워크 간의 상호작용을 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코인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물리버 참여자들에게 동기부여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1000만 토큰이라는 한정된 공급량에 있어서 인플레이션 전략은 코인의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 됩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고공행진할 수 있는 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채굴량이 줄어든다는 특성 때문이죠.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은 2100만 개이죠. 이번 반감기를 통해서 채굴 보상이 또 줄어들면서 그 희소성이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금과 마찬가지로 채굴할 수 있는 발행량이 정해져 있다는 것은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다. 즉 인플레이션 전략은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의해서 가격 상승을 견인시킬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더구나 물리버 코인은 이더리움 생태계이죠. 근데 이더리움은 발행량이 무한입니다. 이 말은 이더리움은 말 그대로 코인 생태계에서 새로운 블록체인을 형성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그 안에서 한정된 수량, 즉 비트코인과 같은 역할을 하는 이 물리버 코인은 가장 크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당연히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된다면 가장 큰 상승을 보일 것이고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었을 때 2000% 상승했던 만트라 코인과 마찬가지로 물리버 코인도 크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물리버 코인을 어디서 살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물리버 코인은 한국 거래소에서는 거래하기 힘듭니다. 업비트나 빗썸에 있질 않기 때문이죠. 유명한 거래소인 바이낸스나 오케엑스, 바이비트 등 해외 거래소에서 구입을 할 수 있고 또한 저희 구독자님들이 애용하고 있는 코인캐치 거래소에서도 구입이 가능하죠. 그리고 제가 평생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도 코인캐치 거래소에 연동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시장의 심리, 차트 분석, 과거 빅데이터 등을 통해서 자동으로 거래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사람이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시장을 감시할 수 없죠. 갑자기 반등하고 이유 없이 하락하고 하는 것들을 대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10번의 거래 중 6, 7번은 수익을 내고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물리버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QR코드로 가입하시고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무료로 받아가실 바라겠습니다. 더 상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에 이렇게 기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비트코인 ETF 때 만트라 코인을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 이더리움 ETF 승인을 통해서 만트라 코인과 마찬가지로 2000% 가까이 상승을 기대하는 물리버 코인을 조금씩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좀 더 좋은 소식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